이게 세계 2차 대전 이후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스위스가 워낙에 그 지방자치권이 강한 나라라서 연방위원회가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면서 지방 26개의 칸톤에, 그러니까 26개 주에 동시에 비상사태 조치를 내리는 것은 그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2차 대전 이후로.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스위스 취리히 근교에서 18년째 거주하고 계신 유영미 선생이었습니다.
이어서 김어준의 뉴스공장이 방송됩니다.
TBS.
TBS.
자, 국내 코로나 상황 점검 좀 해보겠습니다. 한림대 강남 성심병원 감염내과 이재갑 교수님, 오랜만에 연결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먼저 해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먼저 나왔네요. 제가 평소에 교수님한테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
요 얘기부터 먼저 좀 보겠습니다. 일본 상황이 여러 가지로 저희는 궁금하고 걱정되고 또 안타깝기도 하고 이해가 안 가는 면이 동시에 있는데, 종합해서 말씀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이 100만 명 무료 검사 제공하겠다고 했는데 오히려 일본 여론이 비난조여서 관둬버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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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않습니까? 일본의 상황은 지금 검사를 어떻게든 안 하려고 한다, 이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일본의 전략 자체가요, 그냥 중증으로 입원하는 환자들을 주로 진단해서 그냥 중증 환자 숫자를 이제 진단하고, 그래서 이제 병원의 의료 시스템 최대한 부담을 덜어주고, 그리고 중증 환자를 열심히 치료하겠다, 이런 전략으로 아마 계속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인 확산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보다는 그냥 의료 시스템의 그런 부담을 최소화하겠다, 이런 식으로밖에 지금 생각이 안 되고요. 전체 확진자 수라는 개념이나 지역사회 확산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별로 고민을 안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냥 방치 아닙니까? 사실상 지금 정책은 그죠?
네, 그때 방식이 다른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영국도 비슷하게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라 우리나라 같은 상황이 맞을 건지 일본이나 영국 같은 상황이 맞을 건지 추후에 아마 평가를 해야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뭐랄까요. 그 영국은 최소한 총리가 나와서 죽는 사람은 어쩔 수 없다. 우리가 모두가 다 병이 걸려서 거의 60% 이상 걸려서 퍼센트치까지 말했더라고요. 60% 이상이 코로나에 걸려서 집단 면역력이 증가하는 방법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다. 최소한 총리가 직접 얘기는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자국 그 국민들이 각자 도생으로 준비해야 되겠구나 이런 준비라도 할 수 있는데 일본은 그냥 잘하고 있다 방역을.
네.
그 환자가 발생 안 하고 있다는 식으로 지금 정부가 하니까 이건 기만 아닙니까? 기만?
그러기는 합니다. 사실 솔직해야 되고요. 아예 영국 총리가 얘기했던 부분들이 훨씬 더 이제 국민들한테 솔직하게 얘기했기 때문에 국민들로 하여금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데요. 일본 같은 경우는 아예 큰 문제 없다. 우리가 다 자기가 감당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일반 국민들한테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이제 그런 부분은 사실 문제라고 할 수 있고 이 부분이 어쩌면 그 민주적인 국가와 그렇지 않은 국가의 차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국내에 큰 방향성의 결정들이 있어야 할 것 같아서 제가 모셨는데 이제 교육부에서 아직 발표를 안 했어요. 개학을 연기할지 아니면 개학을 그냥 할지. 왜냐하면 이제 학부형들의 부담도 점점 커지고 있어서 이 부분은 교육당국에서도 고민이 많은가 본데 이 감염 전문가의 관점에서 보자면 개학을 연기해야 합니까?
네.
아니면 지금 그냥 개학해도 좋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저뿐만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이 일단 개학은 연기하는 게 맞다. 그리고 그 기간도 좀 길어야 되지 않겠느냐까지 얘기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감염되는 것도 큰 문제로 작용할 수도 있지만 학생들이 감염되는 걸 통해서 지역사회의 유행이 다시 한번 촉발될 수 있는 이제 상황이 될 수도 있고 또 그렇게 되면 이제 그 할머니라든지 할아버지들에게 감염 전파도 가능하고 어떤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에도 감염이 전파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개학과 더불어서 올 수 있는 최대한의 파장들을 준비를 철저히 해놓고 나서 개학을 하도록 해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그 시간, 그 개학을 미루는 시간 동안 그런 것들 철저히 준비해라. 이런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그렇군요. 사실 우리가 최근까지만 해도 신천지 관련 검진하고 당국이 거기에 매달리느라고 사회 전반이 개학을 하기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어떤 프로토콜을 마련해야 되는지 아직 거기까지 준비가 잘 안 됐지 않습니까? 그죠?
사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직은 개학할 수 있을 만큼 우리가 준비가 안 됐다, 사회적으로.
예, 예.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학생들이 학교를 가기 시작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시작하고 하면 사회가 이제 뭐랄까 모든 게 다 정상으로 돌아갔다 뭐 이런 느낌도 주지 않겠습니까?
네.
사실 그 부분도 사실 제가 그 전문가 의견을 낼 때 중요하게 생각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학교는 몇십만의 이제 아이들이 이제 학교에서 이제 밀집한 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다른 영역에서 보기에는 학교도 가는데 뭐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건 이미 의미 없는 게 아닌가, 이미 끝난 게 아닌가 생각을 할 수 있다.
음,
특히 사실 대부분의 교회들이 그 정상적인 예배를 드리는 타이밍을 학교의 개학과 맞춰놓은 교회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학교도 다 가는데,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대개 교회 안에도 교회 학교들이 있잖아요.
예.
교회 학교들도 대부분 쉬고 있는데 학교도 가는데 교회 학교부터 또 교회 학교도 시작할 수 있고 예배도 드릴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개학이 줄 수 있는 또 사인이 상당히 그 사회적으로 주는 영향이 상당히 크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교회 얘기하셨으니까 최근 수도권에서는 교회 중심의 소규모 집단 감염이 계속 발생하고 있거든요.
예.
이것도 작은 신천지도 몇 명으로 시작했을 테니까 걱정이 큰데 전문가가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네. 사실 이제 교회들이 예배를 지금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죠. 못 드리고 있는 건 아닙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교회에서 예배 못 드리는 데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크거든요.
음,
특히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전쟁 통해서도 예배를 드렸던 그런 신앙을 가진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반발이 심한 게 사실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대형 교회도 마찬가지고 중소형 교회도 마찬가지기는 한데 같이 모이게 되면 그런 것으로 인해서 지금 특히 이제 지역사회에서의 집단 발병의 파편이 교회로도 날라들어서 교회에서 집단 발병하는 양상을 계속 보이는데, 또 그게 심지어는 지역사회 뭐 PC방과 연관돼서 또 확산되는 양상도 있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상호 간에 연결되면서 그 증폭되는 양상들이 교회 안에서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교회에서 상당히 좀 주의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음. 교인으로 알고 있는데 그 교수님은 예배를 온라인으로 전환하거나 당분간 중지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네. 네.
예.
네, 맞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질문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전 세계 상황을 볼 때 유럽도 중국 초기처럼 엄청나게 당황하고 있고 미국도 마찬가지 상황이 전 세계 예외 국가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빨리 겪고 빨리 정리해가는 와중인데 그렇다는 얘기는 이게 3월에 끝나거나 4월에 끝날 일이 아닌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장기적으로 갈 거를 준비해서 이제 어떻게 이런 충격들을 감안하면서 일상화로 돌아갈 건지 준비 상당히 필요한 상태가 된 겁니다.
예. 코로나와 일상을 어떻게 같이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사회적인 어떤 약속들, 시스템, 뭐 문화 이런 거를 근본적으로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당분간? 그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직장의 문화부터 시작하고 또한 밀집된 이제 업무를 하고 있는 부분들도 조정이 필요하고 이제 삶의 방향들도 조정돼야 되는데 사실 그게 이제 개인적으로만 노력해서 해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사회경제적인 정책화 시켜서 이제 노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코로나 이전과 이후는 직장의 패턴들 또 정부에서의 그 사회보장의 패턴들도 완전히 틀이 바뀌어져야 되지 않나 이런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근무 직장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재택을 권장하고 재택이 절대 안 되는 업종들도 있기 때문에 거기 따른 근무 시스템부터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뭐 출퇴근 시간을 서로 조정한다든지. 예.
네.
이전에는 생각조차 안 했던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이걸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희망도 듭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횟집이 드라이브 스루로 <laughs> 횟집을 하시는 분들이 나타나는 걸 보면 적응이 엄청나게 빠른 것 같아서.
네. 저는 이제 한국인이 가진 그런 아주 능동적이고 다이나믹한 그런 대응 자체가 지금껏 버틸 수 있는 동력이 됐었기 때문에요.
예.
그러니까 사회적인 문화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정부의 정책적인 배려가 시작되면 상당히 많은 부분도 바꿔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출퇴근 모습이라든가 많은 것들이 바뀐 채 일상으로 돌아가되 규칙이 바뀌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그런 연구를 전문가들이 당장 시작해야 되겠네요. 어떻게 바꿔야 될지.
예, 사실 그런 부분 고민 많이 하고 있고요. 당장에 이제 총선도 앞두고 있는데 총선을 얼마나 안전하게 할 건가도 사실 고민해야 되는 상황들이어서 많은,
그리고 총선 투표 시간대를 더 늘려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 한 사람 줄 서는 간격을 충분히 확보하다 보면 오래 걸릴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예, 그런 식으로 뭐 지금 8시다 이렇게 정해져 있으면 하루 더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런 고민도 해야 되겠네요. 그죠?
예, 그래서 사실 사회 전체적인 부분들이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스템적인 부분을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사회 각계 같이 할 수 있는 위원회들도 구성이 필요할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직장인들도 오전반, 오후반이 생겨야 될지도 모르겠고.
예, 맞습니다.
예, 이런 아이디어를 본격적으로 얘기해 봐야 되겠네요. 이게 장기전이 될 것 같고, 뭐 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추세를 볼 때, 중국 못지않은 숫자로 갈 것 같지 않으십니까? 마지막 질문인데.
예, 유럽 상황들이 심상치 않아서 유럽 몇 개 국가 모으면 이미 중국 상황보다 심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유럽 전체를 하나로 본다 그러면 이미 아주 위험한 상황들이 오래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부분을 효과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능동적으로 고민이 필요할 것 같고요. 미국도 뭐 상황이 만만치 않고요. 예.
맞습니다. 중국은 우한 중심이었지만 유럽은 주요 도시들이 다 중심이에요, 보니까 지금.
그렇죠. 예, 예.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아이디어를 모아가지고 코로나 얘기가 아니라 코로나에 대응하는 한국 사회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보죠.
예, 준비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한림대 이재갑 교수였습니다. 자, 요즘 코로나 뉴스가 거의 뭐 8알이라 정치 이야기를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틀 연속으로 박시영 대표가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박시영입니다.
앞으로 더 자주 나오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파트너는 리얼미터 이택수 대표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다음 주는 월요일에 나오신다고요?
네, 월요일에 나올 수 있게 됐습니다.
CBS와 10년 이상의 인연인 걸로 아는데, 예. 바이바이 했습니까?
아, 너무 오래 했다고.
<laughs> 그만두라고 통보받으셨어요? <laughs> 자, 사실 최근에 예년 같았으면 엄청나게 뉴스가 될 만한 엄청난 뉴스들이 있어요. 뭐 공천도 날리고, 예, 불출마도 많고, 무소속 출마도 많고, 예, 엄청나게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제 폭발한 것이 한 일주일 전부터 시작됐습니다.
네.
비례정당에 관한 것은 민주당 입장에서는 연합비례에 참여하냐 마느냐. 어제 폭발한 것은 그 비례정당 얘기를 쭉 해보죠. 어제 폭발한 것은 한선교 대표가 미래한국당의 공천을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해버렸다.
네.
<laughs>
원래 일각에서는 그런 예상이 약간 있었죠.
그렇죠.
심상치 않다.
예.
그리고 미래한국당에 뭐 400명, 500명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후보자들이 몰렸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왔었죠.
미래통합당에서 떨어나간 위성정당으로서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데 시키는 대로 안 하고,
네. 원래 이제 당대표에 한번 <laughs> 등극을 하면 본인이 칼자루 한번 휘두르고 싶죠.
예.
예, 그런 욕구가 있는데 특이한 거는 이런 거였어요. 통합당에서 그 영입 인재들이 있었는데 거의 다 날렸습니다.
영입인재가 당선 못하게 만들어버렸어요, 다.
네, 그렇습니다.
비례 20번 안에 통합당 인재가 0명. 그래서 이제.
0명.